요즘 인천 아파트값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 한때 여긴 안 빠진다던 송도, 청라, 주안 같은 핵심 지역들조차 고점 대비 삼억에서 오억 가까이 하락한 사례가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도 단순히 구축이나 외곽 아파트가 아닙니다. 역세권, 학세권, 브랜드 대단지처럼 예전엔 무조건 오른다는 평가를 받던 이른바 대장 단지들까지 예외 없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단순한 일시적 하락이 아니라 시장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 데이터를 기준으로 인천 아파트 하락률 탑 팔을 정리해봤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과 네이버 부동산 시세를 기반으로 각 단지의 입지, 학군, 과거 고점, 최근 실거래가, 매물 가격, 전세가까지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가 판단할 수 있도록 정밀하게 분석했습니다. 단순한 숫자 나열이 아니라 단지의 특성과 입지, 과거 시세 흐름, 현재 매물과 전세 가격까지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 풀어드릴 예정이오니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앞으로도 이런 데이터 기반의 부동산 분석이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시장 흐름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인천에서 하락률이 가장 컸던 아파트 탑 팔, 먼저 팔 위부터 순서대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팔 위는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주안 더월드 스테이트 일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이천팔 년 오월에 입주한 대단지로 총 삼천백오십팔 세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미추홀구 내에서도 규모가 큰 편이며 생활 편의성이 높아 실거주 만족도가 꾸준히 높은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입지 여건도 탄탄합니다. 일 호선 간석역과 이 호선 석바위시장역 사이에 있어 더블 역세권에 해당하며 도보권 내에 위치해 출퇴근이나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구조입니다. 단지 주변에는 마트, 전통시장, 병원, 은행, 약국 등 생활에 필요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차 없이도 충분히 생활 가능한 입지입니다. 교육 환경 역시 강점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경원초등학교가 인접해 있고 아이를 키우는 가정에서 선호하는 학세권 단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역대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전용 삼십오 평 기준 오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칠월 같은 평형 팔 층 매물이 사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되며 약 일억 천백만 원 하락, 하락률은 십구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현재 매물가는 사억 초중반대에 형성돼 있으며 고층 매물은 사억 칠천만 원, 저층 매물은 사억 삼천만 원 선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약 삼억 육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갭투자 접근도 가능하지만 실거주자에게 더 적합한 구조로 보입니다.
이 단지는 주안 더월드 스테이트는 입지, 교통, 학군, 인프라, 대단지 규모까지 실거주에 필요한 조건을 고루 갖춘 단지입니다. 다만 과열기 당시 과도하게 올랐던 가격이 조정을 거친 상황이므로 지금은 실수요자 입장에서 비교적 현실적인 가격에 접근할 수 있는 시점으로 판단됩니다. 칠 위는 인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구월 힐스테이트 롯데캐슬 골드 일 단지입니다. 이천칠 년 팔월에 입주한 이 단지는 무려 총 육십일 개 동 오천칠백육십 세대 규모로 인천에서 손꼽히는 초대형 브랜드 복합 단지 중 하나입니다. 현대 힐스테이트와 롯데캐슬이 공동 시공한 복합 브랜드 단지답게 단지 내부 구성이나 커뮤니티 시설이 매우 잘 갖춰져 있고 브랜드 프리미엄도 높게 평가받아왔습니다. 입지 여건도 뛰어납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인천 이 호선 석천사거리역이 위치해 있어 지하철 이용이 편리하고 인근 도로망도 잘 발달해 있어 차량 이동 또한 수월한 편입니다. 교육 환경도 상당히 우수한 단지입니다. 단지 내부에 석천초등학교와 구월중학교가 함께 위치해 있어서 어린 자녀를 둔 가정에서는 통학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돼 있습니다. 또한 단지 주변으로는 대형마트, 병원, 상업시설, 공공기관 등 생활에 필요한 기반시설이 밀집돼 있어 차 없이도 일상생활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이 아파트의 전용 삼십삼 평 기준 실거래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거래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의 부동산 조정 흐름 속에서 이천이십오 년 유월 같은 평형 십삼 층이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며 약 일억 육천칠백만 원 하락, 하락률은 이십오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은 사억 칠천만 원대부터 올라와 있으며 전세는 삼억 이천에서 삼억 오천만 원 선에 형성돼 있습니다. 이 단지는 교통, 학군, 인프라, 브랜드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전반의 하락 흐름 속에서 이처럼 크게 조정을 받았다는 건 많은 걸 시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실거주 목적이라면 다시 관심을 가질 수 있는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브랜드 단지, 역세권, 대단지를 원하시는 분들에겐 합리적인 가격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육 위는 송도 에듀포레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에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지어졌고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는 지은 지 십 년 된 아파트예요. 전체 천사백육 세대가 살고 있는 대단지이고 고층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테크노파크역까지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걸리고 제삼 경인고속도로와 송도 아이씨가 가까워서 차로 서울이나 수도권 이동도 편한 편입니다.
주변의 생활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요. 마트, 프리미엄 아울렛 같은 대형 쇼핑몰이 가까이 있고 공원도 있어서 산책하거나 아이들과 나들이하기 좋습니다. 단지 안에는 놀이터와 커뮤니티 시설이 있고 씨씨티비도 많이 설치되어 있어 안전에도 신경 쓴 모습입니다. 주위에 송명초등학교와 능어대중학교가 있는데요. 학교도 가까워서 아이 키우는 집에 인기가 있어요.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 가격이 가장 높았을 때 삼십사 평이 십일억 원에 팔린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는 평균 실거래가가 약 칠억 구천칠백만 원 정도로 내려왔습니다. 거의 삼억 삼백만 원이 떨어진 셈이죠. 하락률은 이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부동산 매물로 나온 가격을 보면 삼십사 평은 오억 칠천만 원부터 육억 원대 초반에 나와 있고 전세는 같은 평형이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학군, 교통, 생활 여건이 고르게 갖춰진 단지입니다. 한때 가격이 많이 올랐다가 지금은 꽤 내려온 상태인데요. 그래서 앞으로 실거주나 장기 보유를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관심을 가질 만한 곳입니다. 오 위는 인천 서구 원당동에 위치한 원당 엘지자이 아파트입니다. 이천사 년 입주, 총 구백삼십팔 세대 규모의 브랜드 단지로 입주한 지 이십 년 가까이 되었지만 지금도 실거주 수요가 꾸준한 곳입니다. 이 단지는 삼십 평형대 주택형이 중심이기 때문에 아이를 키우는 가구나 안정적인 중형 평수를 원하는 실수요자들에게 지속적으로 선택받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입지 여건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하철 인천 일 호선 신검단 중앙역까지는 도보 십 분 이내이며 단지 정문 앞에는 버스 정류장도 가까워 대중교통을 활용한 생활도 무리 없는 편입니다. 생활 인프라 역시 부족하지 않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마트, 병원, 학원, 상업시설이 골고루 분포돼 있어 차가 없어도 기본적인 생활은 충분히 해결됩니다. 학군도 강점 중 하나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창신초등학교 그리고 도보권 내에 원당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있어 초중고 모두 통학 가능한 구조입니다. 실제 학부모 실거주자들 사이에서는 아이 키우기 좋은 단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전용 삼십삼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약 오억 육백오십만 원까지 실거래가가 상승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꺾이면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같은 면적 오 층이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약 일억 오천육백오십만 원 하락으로 하락률은 약 삼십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중후반에서 사억 초반대에 형성돼 있습니다. 전세 시세는 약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억 칠천만 원으로 매매가와 비교하면 매수 부담이 크게 느껴지진 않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 아파트는 화려하진 않아도 실속 있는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교통, 교육, 인프라가 고르게 마련돼 있고 외관은 다소 노후됐지만 관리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지금처럼 가격이 조정된 시기에는 실거주 중심으로 집을 찾는 분들이 관심을 가져볼 만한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 위는 인천 송도 국제도시에 위치한 송도 풍림아이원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 이 단지는 이천오 년에 입주한 총 구백오십팔 세대 규모의 중대형 단지로 송도 내에서도 초기 개발 시기에 공급된 일 세대 아파트 중 하나입니다. 입주 시점이 오래된 편이지만 지금도 실거주자들 사이에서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단지 주변에 초등학교와 공원이 인접해 있고 도보권에 머누금 초등학교가 있어 초품아 입지를 갖춘 단지로 꼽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송도 풍림아이원은 센트럴파크와도 가까운 거리에 있어 주거 쾌적성 측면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단지 앞 공원과 녹지 공간이 풍부해 산책이나 아이들과의 야외 활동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생활 환경이 특징입니다. 교통 측면에서는 현재보다 미래 가치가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존 인천 지하철 일 호선뿐만 아니라 지티엑스 B노선 계획까지 반영되면 향후에는 서울 접근성도 상당히 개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아파트의 전용 삼십오 평 기준 실거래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약 팔억 오천 원까지 기록된 바 있습니다. 당시만 해도 송도 전역이 과열된 분위기였고 입지가 탄탄한 이 단지도 프리미엄이 상당히 반영돼 있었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유월 같은 면적의 십 층 매물이 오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면서 약 이억 육천이백오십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삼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현재 매물 시세는 오억 오천만 원부터 시작이 되며 전세가는 약 삼억 오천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단지는 입지, 교육, 자연환경, 교통호재까지 기본기에서 크게 빠지는 요소가 없는 단지입니다. 다만 입주 이십 년 차에 접어든 만큼 외관 노후화는 감안해야 하고 시장 분위기도 예전처럼 기대감에 의존한 상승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상당 부분 현실화된 지금 장기적인 실거주 목적으로는 충분히 검토해 볼 만한 단지입니다. 특히 송도 입지에서 중대형 아파트를 찾는 수요자라면 합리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는 시점입니다. 삼 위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에스케이뷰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에 입주한 신축급 단지로 열한 개 동 총 이천백 세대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송도 내부에서도 입지와 규모 면에서 눈에 띄는 단지 중 하나로 평가받아왔습니다. 무엇보다도 입지 조건이 매우 뛰어난 편입니다. 단지는 송도 센트럴파크 인근 생활권에 위치해 있으며 도보 오 분 거리에 인천 일 호선 송도달빛 축제공원역이 있어 초역세권에 해당하는 교통 편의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대형 상업시설, 공원, 학군이 모두 밀집돼 있어 살기 좋은 송도 중심 단지라는 이미지가 강했던 곳입니다. 교육 여건도 우수합니다.
단지 반경 내에는 인천은송초등학교와 인천은송중학교가 가까이 있으며 학원가 접근성도 좋기 때문에 자녀 교육을 고려하는 가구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았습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전용 삼십사 평 기준으로 최고가 약 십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당시에는 신축 프리미엄과 송도 입지, 기대감이 한데 모여 지역 시세를 이끌던 리딩 단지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년 사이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동일 면적의 십사 층 매물이 칠억 사천칠백만 원에 거래됐고 약 삼억 오천삼백만 원 하락, 하락률로는 삼십이 퍼센트 수준입니다. 현재 매물은 육억 중후반에서 칠억 초반대까지 다양하게 나와 있으며 전세가는 삼억 삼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시세 조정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이고 거래량도 이전보다 많이 줄어든 모습입니다. 이 단지는 입지, 규모, 브랜드, 생활환경 모든 면에서 기본기가 탄탄한 아파트입니다. 하지만 고점에 진입했던 수요자 입장에서는 하락 부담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고 현재처럼 불확실한 시장에서는 투자 접근보다는 실거주 중심의 판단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가격대라면 송도 신축 아파트 중에서 실거주로 접근해 볼 만한 단지를 찾는 분들에게는 눈여겨볼 가치가 있는 시점입니다. 이 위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센트럴파크 푸르지오입니다. 이 단지는 이천십오 년에 입주한 주상복합 아파트로 총 오백오십일 세대 규모입니다. 세대수는 그리 많지 않지만 입지만큼은 송도에서도 가장 핵심이라 불릴 만한 곳입니다. 단지 바로 앞이 센트럴파크입니다. 거실 창 너머로 공원과 수변 조망이 펼쳐지는 이른바 조망 프리미엄이 강한 입지입니다. 그만큼 과거에는 이 아파트가 송도를 대표하는 고급 단지로 인식되기도 했습니다. 교통 여건도 좋습니다. 도보로 약 십 분 이내 거리에 인천 일 호선 센트럴파크역과 인천대 입구역이 모두 위치해 있어 지하철 이용도 편리하고 자가용을 이용한 이동도 수월한 편입니다. 생활 인프라 역시 뛰어납니다. 상업시설, 식당가, 편의점, 병원, 학원 등 도시 기반시설이 도보권 내에 촘촘히 분포돼 있어 도심 한복판에서 쾌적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드문 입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전용 삼십오 평 기준으로 최고가 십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송도 내에서도 조망이 뛰어나고 브랜드와 입지 프리미엄이 반영된 금액이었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유월 같은 평형의 매물이 팔억 육천만 원에 실거래되면서 무려 오억 오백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삼십육 점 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송도 중심부, 조망권, 고층 브랜드 아파트가 이 정도로 빠졌다는 건 현재 시장이 얼마나 강한 조정기를 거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현재 매물 시세는 구억 오천만 원에서는 많게는 약 십오억 가까이 형성되어 있어요. 전세는 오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초반대에 형성돼 있습니다.
전세는 사억 칠천이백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칠억 가까이 나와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여전히 입지와 브랜드만 놓고 보면 경쟁력 있는 단지입니다. 하지만 고점에 진입했던 투자자들에게는 실질적인 손실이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고, 실거래가 하락과 거래 절벽이 동시에 나타나면서 시장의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단지를 바라본다면 단기 시세 반등을 기대하기보다는 입지 프리미엄과 쾌적한 환경을 중심으로 장기적인 실거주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인천 아파트 실거래 하락률 일 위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국제금융단지 한 양수자인 레이크블루입니다. 이 단지는 이천십구 년 입주, 총 천오백삼십사 세대 규모의 신축 대단지로 청라국제도시 중심부에서도 입지와 상품성을 동시에 갖춘 단지로 평가받아왔습니다. 무엇보다 청라호수공원을 바로 옆에 두고 있는 조망권 입지가 이 단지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실제로 고층 일부 세대에서는 호수뷰가 펼쳐져 입주 초기에는 청라를 대표하는 고급 브랜드 아파트로 주목받았습니다. 교육 여건도 우수합니다. 단지 인근의 인천경 연초중학교 등이 도보권에 위치해 있어 통학이 매우 편리한 구조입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도 잘 조성되어 있고 초등학생 자녀가 있는 가구 중심으로 꾸준히 수요가 이어졌던 단지입니다. 교통과 개발 호재도 풍부한 편입니다. 앞으로 서울 칠 호선 청라 연장선, 스타필드 청라, 아산병원 청라 캠퍼스 등 여러 가지 대형 개발 계획이 예정돼 있어 기대감도 적지 않았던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단지도 예외 없이 큰 폭의 가격 조정을 겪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사 평 기준으로 실거래 최고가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을 찍었던 이 단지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동일 면적 육 층 매물이 칠억 사천오백만 원에 실거래되면서 무려 오억 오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사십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가는 저층 기준 칠억 삼천만 원부터 시작이 되면 전세 시세는 삼억 육천만 원에서 사억 육천만 원 수준입니다. 이 단지는 입지, 학군, 생활환경, 브랜드 등 실거주자가 중요하게 여기는 조건은 대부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상승기에 개발 호재에 대한 기대감이 과도하게 반영되면서 시세가 높게 형성되었고 그만큼 지금의 조정폭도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이 시점은 단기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실거주를 고려하는 수요자 입장에서 가격이 어느 정도 현실화된 지금 충분히 신중하게 접근을 검토해 볼 수 있는 타이밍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이번 하락장은 단지 몇몇 외곽 지역에만 국한된 게 아닙니다. 송도, 청라 구월, 주안 같은 인천의 핵심 지역들, 그리고 브랜드와 입지 모두 갖춘 대장 단지들조차 예외 없이 큰 폭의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삼억, 사억, 많게는 오억 넘게 빠진 단지도 있었고 과거에는 상상도 못하던 가격대에 다시 매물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 하락이 끝났는지 아니면 아직도 진행 중인지를 어떻게 보느냐겠죠. 지금 시장에서 무작정 매수에 나서는 건 분명 신중해야 할 선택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실거주 관점에서는 오히려 기회가 열리는 시점일 수도 있습니다. 입지, 학군, 생활 인프라가 검증된 단지들이 그동안 접근하지 못했던 가격대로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시청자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린 단지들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곳이 어디였나요? 또 지금 시장 흐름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시청자분들의 의견이 다음 콘텐츠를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의 시장을 함께 읽고 더 나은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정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